안녕하세요. 꽃과 함께하는 오키네입니다. 우리 요 스트렙토 카르프스가 지금 이제 꽃이 엄청 많이 올라오고 지금도 이제 이렇게 꽃대가 살살 올라오고 있거든요. 여기저기서 지금 꽃대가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그런데 이파리에 얘네들은 항상 보면 여름이 다 돼갈 때에 이파리에 이렇게 곰팡이가 나더라고요. 곰팡이. 왜 얘는 이렇게 이파리에 가서 곰팡이가 나는지 저는 모르겠어요. 여기 우리 데크에 이제 바람도 많이 불고 시원하고 통풍이 잘 되는 데거든요. 근데도 이렇게 곰팡이가 납니다. 도대체 원인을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요 약품 파는 데 가서 물어봤거든요. 뭐가 좋냐고? 곰팡이에 뭐가 좋냐고. 그래서 거기 그 집에서 요거를 주더라고요. 뭐 곰팡이엔 요게 최고라고. 그래서 얘를 갖고 와가지고 뭐 회사 이름은 뭐 말을 할 수는 없지만 그 저걸 주더라고요. 그래서 갖고 와서 뿌렸어도 다 소용이 없어요. 그리고 잎만 이렇게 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그냥 뭘 하려고 하냐면 잎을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제 생각이에요. 그냥 잎을 잘라내고 한 손으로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해가지고. 근데 그 원인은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왜 잎이 이렇게 해마다 보면 이렇게 곰팡이가 나요. 그 원인은 제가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이파리를 잘라내야 되겠죠? 그냥 처방입니다. 잘라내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제가요, 이렇게 한번 카메라를 찍어 봤어요. <laughs> 원인을 아시는 분이 만약에 이 영상을 본다면 댓글을 좀 올려주시든지요. 통풍도 잘 되고 햇빛도 없고 햇빛이 약간 반그늘 정도 이렇게 들어오는데 좋은 자리에다가 항상 놔둡니다. 그런데도 이렇게 곰팡이가 나는 이유를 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